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인사이트입니다. 7월에 정말 많은 공모주들이 상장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유일하게 유가증권에 상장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수산인더스트리라는 공모주인데요. 이 공모주는 최근 이슈가 있었던 원전과도 관련이 되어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친환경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흥미롭게 바라보는 테마를 갖고 있는 공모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겠죠? 그럼 지금부터 수산인더스트리 공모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산인더스트리의 기업 개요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산인더스트리는 건설공사 경상정비사업을 영위한 목적으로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민간업체 최초로 원자력 발전설비 경상정비에 참여하기도 했고요. 양수발전설비 경상정비 사업을 수주하는 등 잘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음으로 실적도 한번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2020년에 잠깐 주춤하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내 성장률은 2017년부터 점차 둔화가 되면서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발전 설비 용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발전 설비 정비 용역을 중점적으로 제공하는 회사들의 경우 경기 흐름의 영향이 타 산업 대비 덜 민감한 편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산인더스트리의 경우 경제가 좋지 못해도 회사는 어느 정도 버텨낼 수 있을 것으로 평가합니다. 다음으로는 민간업체 경쟁 도입에 따른 화력 발전 설비 점유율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발전 설비 정비 산업의 안정화와 초기 경쟁 시장 조성을 위해 신규 설비 상응 물량과 협력사별 기준 단위 물량 경쟁을 도입해 기존 물량의 경쟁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업체의 시장 점유율은 2013년 38.7%에서 2021년 기준 52.1%까지 점진적으로 증가를 했고, 수산인더스트리도 적극적으로 입찰을 해서 신규 수주 물량을 확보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면 향후 실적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수산인더스트리는 자회사인 수산 ENS를 통해 SMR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SMR은 전통적 대형 원자로와 대비되는 소형 원자로로 친환경과 안정성 등의 강점이 있습니다. 또 수산인더스트리는 국내 대형 원자로인 신한울 1, 2호기와 신고리 5, 6호기에 설치되는 MMIS를 공급한 바 있으며 수출용 신형 연구로 등 소형 원자로 MMIS 납품 실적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MMIS 적용처가 대형 원자로에서 SMR로 확대되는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 시에는 수산인더스트리의 성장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산인더스트리의 보호예수 물량도 체크해 볼게요. 수산인더스트리의 상장 당일 유통 가능한 주식 비율은 32%입니다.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호예수 물량이 공모주 흥행을 좌우할 것 같지는 않네요. 다음으로 수산인더스트리의 실적만 두고 가치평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완전히 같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유사 기업들을 놓고 실적만 두고 가치평가를 해보자면 어느 쪽으로 중요도를 두냐에 따라 결과는 살짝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지만요. 큰 부담은 없는 수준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수산인더스트리의 청약 정보와 일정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산인더스트리의 주관사는 삼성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이고 공모가 범위는 35,000원에서 43,100원입니다. 구주 매출이 25%나 있다는 점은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는 부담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요 예측 일정으로는 7월 14일에서 15일에 진행이 되며 여러분들이 청약을 하시는 청약일은 7월 20일에서 21일입니다. 상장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청약하시기 전에 주식인사이트 앱에 업데이트를 해두도록 할게요. 마무리 총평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인더스트리는 평범한 수준의 공모가 범위와 상장 당일 유통 가능 물량은 괜찮아 보이지만 구주 매출이 적지 않게 존재한다는 점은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 부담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약을 했을 때 손실을 볼 정도는 아니지만 반대로 큰 수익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공모주로 평가합니다. 수요 예측까지 살펴본 후에 유불리를 따져서 공모를 신중하게 해야 될 것으로 평가합니다. 더 많은 IR 자료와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은 주식인사이트 앱을 다운받아 보셔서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